Let me tell you, baby, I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가입니다. 드래곤즈 도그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쪽이 맞겠죠 뭐.
油断せずに行きましょう。
아, 아 잠깐만! 바퀴가 너무 많아! 이쪽이 아닌가?
まずは門を開ける装置を探しましょう。
하차! 하차! 아 따가워!
倒れろ。こいつは厄介です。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다나! 안돼! 죽지마! 어!
まずは門を開ける装置を探しましょう。ゴブリンにしては少し大 きい。
다나 빨리 와!
我々の勝利です。
자, 그러면 다시 갑시다.
扉を出るか階段を上がるか、どちらにしても慎重に進みましょう。
음...
まずは門を開ける装置を探しましょう。
어, 문을 여는 장치가 어디 있을라나? 위쪽에 있을라나?
はしごです。砦の上部に続いているようですね。
위에 없네.
魔物を倒す方法あるだろうか。頭への攻撃は有効なようです。
아 따가워! 대체 어디서 공격하는겨? 아, 저기서 공격하는 거구만. 오케이, 알았어. 다시 내려가야 되나. 이쪽으로 갑시다. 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냐, 이거? 아주 생지런을 떨어요. 와, 자이언트!
왔다가. 왔다가. 안돼, 다나야! 다나 죽지마! 야, 나, 나 눈 못 노리거든? 안돼! 안돼, 다나! 딜러! 딜러 너도 죽었어? 안돼! 살아나, 살아나! 야, 딜러! 아우, 정말! 얘네들 살리는 것도 일이야! 약한 몹 좀 죽이고. 오, 넘어졌다. 오, good good good. 불탄다. 오케이. 아따가. 번개 thank you. 안돼, 루나라! 죽어라! 일단 한 명! 아우, 제발. 죽어. 와우, 씨. 안돼, 딜러, 일어나! 오케이, 한 명은 죽었고. 오케이. 핏줄 하나 더 깎고. 오, 역시 루나라의 화염은 굉장해.
折れたサイクロプスの牙を手に入れること、敵の攻略知識が上がる。
아, 좀 사라져, 이놈아.
何かある。
사라져, 좀 사라져.
꽉! 무너졌네. 안쪽에서 잠겨있다. 그러면은 열고 버섯즙. 빗장을 부술 수 있는 것 같다. 오케이. 그리고 만능약을 먹고 문 열고 오! 귀한 초석이다. 서문을 여는 손잡이. 그러면은 빈병 먹지 않았나? 오케이, 일단은 오, 여기는 뭐지? 아, 우리가 나왔던 곳이구나. 나왔던 곳 맞나? 안에서 들어와 있다면 밖을 여기 열어야 되나? 손잡이가 손잡이를 어디다 끼우지? 손잡이를 어디다 부착시키는 거냐고 알려줘. 이쪽 아니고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 따거. 문 여는 장치가.
오케이, 찾았습니다. 바로 옆에 있었네요. 아우, 야, 딜러 일어나. 됐다. 손잡이 넣었다.
아, 야, 딜러 일어나! 아우, 야, 달아, 너 또 죽었냐?
苦しい状況です。クエストの知識を得ました。
이제 밑으로 내려갑시다. 사관의 마물과 싸워서 이겨야겠죠. 야, 너 죽었냐? 아우, 정말. 아, 잠깐만. 야! 다나! 아우, 정말이지.
홉고블린인가?
야! 너 이 자식! 아우, 왜 이렇게. 야, 다나, 너 또! 아우, 정말 다나는 자꾸 쓰러진다니까. 허차, 허차. 올라가, 올라가. 와, 저게 보스야? 다나! 아우, 정말 다나는. 다나랑 딜러는 대체 뭐하는겨? 와, 따고.
더 올라가. 아, 야! 루나라! 아니, 다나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아, 야! 다나! 아, 정말. 다나한테. 그리고, 됐다. 아우, 이제 죽을, 죽을 일은 없겠지. 오케이! 자세를 무너뜨렸다, 찬스! 아이, 잠깐만! 아, 비켜봐. 문은 닫혀있다. 더 올라가야 돼? 잠깐, 여긴 내려가는 곳인데? 야! 너가 대장이냐? 체력바 있는 걸 보니 그런가 보네.
이겼다.
クソ人間ども。勝ったつもりか。いくら頑張ってもお前らもう終わりや。全部壊れる。みんな
고블린이 말도 하네.
ドラゴンが来る。人間にも破壊を望むやついる。ドラゴン望むやついる。
뭐라는겨?
せいぜい殺し合い。世界はぶっ壊れる。
아, 튀었어. 저 새끼. 아, 튀어버렸다.
魔物どもは打ち払い、砦は取り戻した。我らの勝利だ。
매치, 입의 매치가.
勝ったぞ。うわ栄光我らにあり。
クエストですべきことを学びました。
이제 맥시밀리언에게 보고하기 위해 영구 귀환석을 씁시다. 가자! 호이! 귀환석 개꿀! 나왔어!
おお、各社殿。ゴブリン征伐の件は九死より聞き及んでおります。ご苦労様でした。これで砦の奪還も叶い、南方の守りも固め直すことができましょう。両王様の懸念もこれでまた一つ片付いたというわけです。さらなるご活躍。
はい、直ちにこのクエストに詳しくなります。
어, 됐다.
貴殿が受注、こちらからお選びください。
여왕으로부터의 전달을 듣는다? 다른 거 해봅시다.
了解しました。
잠입조사.
これは今すぐに何かをする救済という活動に作用。ドラゴンをあがめ、滅び混乱に乗じて貴殿に置かれても、救済についてはこうん。
구원의 정보를 모은다.
고온의 정보를 모으려면 메르스에겐 이야기가 빠를 거라고? 아니, 일단 메르스 찾아야 얘기를 하든 말든 하지. 빨간 점으로 표시해주면 내가 어떻게 하냐. 이 사람인가? 아저씨!
救済について知りたい？あんた、メイソンの友達か何か？
그럴겠죠.
メイソンもやたらと救済について聞きたがってたんだけど。
그래요?
このクエストに詳しくなりました。メイソンならば確かこの貧民街で生活している。
救済情報はメイソンに聞きましょう。
아, 벌써 삼십 분이나 찍었네요.
彼ならき っと町の水路周辺で す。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